또
아, 저 맞아요?
오, 됐다.
좋으신데?
딸깍 소리 났죠?
아, 지금 바쁘시네.
아, 이제 알 것 같은데?
간단하게.
내가 봤을 때 스텝 2만 있으면 되거든?
아, 그래요?
우리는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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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계 쓰죠.
네.
에? 손.
주세요.
먹어도 된대요.
이거 아니야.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 뭔가 온다. 아니, 저 기계 지운다.
오.
이게 이거 같은. 근데 요거를 좀. 아니, 그 전원 연결
이게 얼룩 클리너잖아요.
분사를 해주고.
여기도 훔쳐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같은. 근데 요걸 여기 끼울 수가 없나?
지금 헤매고 있거든요?
이 빨간색 얼룩만 지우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렇게 되는
그죠?
3에서 5분 기다리면 된대요.
요렇게인가? 아닌데? 뭔가 완성이 돼야 돼.
뭔가 크기가 이거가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거 저런 건가?
오케이.
브러쉬 찾았어요.
아, 요건가?
그거 잠깐 기다렸다가 그걸로 문대면 되는 것 같고.
일단 저희도 요걸 좀 뿌려놓을 거야, 일단은. 얼룩 빨리 지워지라고? 이 나중에 쓸 것 같으니까. 어우, 정말. 아, 근데 이게 지워진다고?
전체는
믿을 수...
완벽하게 알았어. 완벽하게 알았어.
완벽하게 알았어요?
야, 이걸 지운다고? 내가 이거 하고 있지만은 믿기지가 않는다.
아, 글로 연락을 하면은
별로 안 해도 돼. 완벽해, 완벽해. 이거 한번 문지르면 돼. 보여요?
우와, 뭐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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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끝! 끝, 끝, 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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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 아파! 아이고, 아이고, 나 환자예요, 환자!
바지 떨어져, 바지 떨어져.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이 환자를 매정하게.
이렇게 하면은 얼룩이 지워집니다.
이렇게 하면 얼룩이 지워집니다.
연해지는데요?
되는 거지? 되고 있어요? 아, 이거 올려야 되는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니, 리모컨 어디서 왔어요?
에?
리모컨.
모르죠.
아, 너무.
아, 한번 해볼게요.
아니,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해볼게요.
진짜 안 돼.
진짜 한 번만.
근데 뭐 청소기 되고 있는 거 맞아요? 전기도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청소기 그거 전기 안 들어오지 않아요? 아, 이게 아니, 우리.
리모컨이 왜 안 보이지?
네.
야.
어디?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소파.
약 없던 것 같아.
합격시켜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 흡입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물 묻었던지 흡입만 그냥. 여기다 리모컨을 놔서 네, 눌러서 쓰고 올려봐요.
와.
우와.
그래서 헹궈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헹궈봐요.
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생각보다 꽤 쉽지가 않네요. 저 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너무 열심히 하면 이렇게 땀이 나요.
야, 이게 없어진다고?
우와, 우와, 우와.
비치움 코스피 상장하면 풀 매수 때린다.
아, 이게 너무 신기해요. 진짜. 그냥 이게 안에 있는 세제를 다 빼내요.
아, 빼네.
저 안에 그냥 완전 깊숙한 곳까지.
거기도 해야 돼요?
요것도 얼룩이니까, 아, 모르겠네. 아, 근데 재밌으니까 계속 좀 하게 되네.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요.
네?
전원을 끄면 어떡해요, 자꾸.
페어플레이 합시다.
전력을 차단하고 있어.
저 내리꽂습니다.
민재님!
아니, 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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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전.
아니, 그러니까 요거 내려놔. 아, 이겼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이겼잖아요. 매너도 이기고 게임도 이기면 얼마나 좋아요. 그쵸, 그쵸? 아, 아유, 아유, 너, 아유, 졸려. 아유, 자야지.
아니, 아니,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아, 아유, 졸려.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것만 갈면 돼요?
아니라?
합격시켜주세요.
밝은 탈취제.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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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의 침대로 찾아갑니다.
찾아갑니다. 합격!
아, 성공! 합격? 성공? 자, 해봐, 해봐.
저희는 이제 끝까지 잘 마무리하는 것으로 페어플레이 하기로 했거든요.
네, 페어 플레이.
여기, 네, 여기 해주시면 되세요.
에이, 얼룩이 남아있으면 다 뿌리고 문질러야 된다니까요, 솔로?
저희 나가주세요. 이게 근데 뭘까?
근데 이거 너무 찌든 때 같은데요, 이거?
<laughs> 근데 엄청 많이 지워졌어.
잘못 골랐어.
자, 성공해.
아직 청소기가 돌아가고 있는데 감사합니다.
응. 못해, 못해. 청소도 요령입니다. 평소에 청소를 했었어야 돼요.
형 빨리 먹어요.
실제 전문가들은 요 정도 더러워진 거 몇 분이면 끝내세요? 아, 30분?
오,
그래도 저희 뭐 나름
선방?
그러니까요.
우와, 우와, 우와.
느껴.
색깔이 달라.
아, 오우, 야.
와. 아. 우와.
당기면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 해주시고 장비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
네. 늦었지만 더 잘 배운 것 같아요.
저희가 진짜 깨끗하게 완수했습니다.
네.
너무 뿌듯합니다. Be clean!
이 클린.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저희 반치멍들.
아, 배부르다.
잔꾀 쓰시느냐고 막 배고프셨겠네요.
근데 굳이 잔꾀를 안 썼어도 이길 수 있겠다 싶긴 해요.
그니까요.
그냥 너무 오래 걸리시는데?
그랬는데 그렇게.
일 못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일 잘하는 게 낫지 않나.
아니 근데 잘 배웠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저희는
네, 저희는 정했어요.
포지션을 정확하게.
저희 청소 잘하잖아요.
네.
아까 뭐 하셨어요, 근데?
저 응원이요.
<laughs> 제가 아까 보니까 사실 포지션을 그래서 청소 잘하는 쪽으로.
좀 벌써 전문성이 있어요, 지금 여기는.
어.
해보니까 어떠셨어요?
근데 어려운 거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보니까 다 할 수 있겠던데요?
재밌어요. 기분이 좋아져요, 일단. 그게 없어지는 걸 보면서.
근데 실제로 약간 매트리스 살짝만 더러워져도 바꾸시는 분들 많잖아요. 비치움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수많은 매트리스를 구할 수 있었을까.
아, 환경까지 지키는 비치움인가요?
방금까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비치움에서 우리 팀을 알았더라면.
취업하세요, 취업하세요. 특채, 특채.
네, 저희 그러면 오늘 미션 수행하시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주에 촬영할 것을 이제 결정을 하셔야 돼요.
네.
청소 일을 하고 싶다, 혹은 식당 알바를 하고 싶다.
그러니까 저희한테 우선 선택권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대의적인 거를 좀 생각을 해서라도 좀 잘하는 우리가 가는 게 청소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민재님, 그죠?
맞습니다.
그 손버릇 안 좋아갖고 저희 쪽지 훔친 것처럼 막 고객 물건 훔치고 그러면 안 돼요.
저희 당침차 팀은 청소!
청소.
비클린 팀은 식당!
당신의 침대로 찾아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아, 이거 저희 외모 뛰어나갖고 그때 식당 막 일일 매출 느는 거 아니에요? 어머, 저기 새로운 알바생인가 보다.
네.